법제처의 유권 해석은 그 집회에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각 지역에서 그 다양한 사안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을 일괄적으로 여기에 적용을 함으로써 그 정당 활동을 굉장히 침해를 하고 있다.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네, 의정부시을 김민철 의원입니다. 그 국정감사가 오전부터 이렇게 시작돼야 되는데 그 오후부터 이렇게 시작되는 좀 저는 유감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정치적 주장은 뭐 얼마든지 하실 수도 있고 하나 그 피감 기관 앞에서 이렇게 정치적 주장을 하는 것도 국정감사에는 적절치 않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그 정당 활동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주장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먼저 그 피피티를 보면서 그 정치활동 자유에 대해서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피피티를 먼저 보여주시죠. 장관님, 여기 어느 사진인지 아시겠어요?
예,
네, 박종철 열사와 이한열 예.
그렇습니다.
여사 사진이죠. 네. 이거는 그 유월 항쟁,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그 서울시청 앞에서 시민들과 전경들이 이렇게 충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건 사일삼 그 호헌조치 전두환 대통령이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육이구 선언하고 있는 그 노태우 민정당 대표입니다. 그리고 이건 팔십칠 년에 그 여야 합의로 처음으로 이제 정치회담을 하는 그 서명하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그 서명을 하고 그 넘겨주시죠. 그리고 이제 국민 그 타결된 걸 국민 투표를 해서 이렇게 이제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그 오늘의 그 이제 헌법을 지금까지 삼십사 년째 이렇게 저희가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장관님, 이걸 보시면서 그 혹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의원님께서 지금 민주주의 가치의 소중함 또 이를 지키기 위한 많은 노력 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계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우리가 그 민주주의를 그 지키기 위해서 그 많은 분들이 희생되고 또 어느 나라보다 우리 민주주의가 빠르게 성장한 나라의 동력이 저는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구 차 개정 헌법은 그 국민들의 피와 땀으로 탄생한 이제 헌법이고 그 가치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에서 최상위 기본법으로 이렇게 존중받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헌법 팔 조 정당의 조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 팔 조의 그 정당 조항은 기본권이나 권력기관 조문들보다 앞쪽에 있는 그 총강 부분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헌법이 정당을 이처럼 두텁게 그 보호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앞에 말씀하신 바와 같이 민주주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정당 활동이 보장되어야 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요. 그 정당 활동이 보장되기 위해서는 구체적으로 헌법의 가치나 또 이념으로서도 규정될 필요가 있어서 이와 같은 헌법 규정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당은 개인이 아니잖아요. 그 국민들의 이익을 그 대변하고 국민들의 입장에 서서 그 정부와 국민들 사이에 있는 게 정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법률로 국가에서 정당을 뭐 억압하거나 또 그 규제를 하거나 해서는 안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그, 그 다음 정당법 삼십칠 조를 한번 보시면 그 정당법 삼십칠 조의 그 통상적인 정당 활동은 이렇게 그 이제 활동의 자유를 가진다고 이렇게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정당법에 삼십칠 조에. 그런데 이제 거기에 따라서 옥외 광고물법이라고 이제 있죠. 옥외 광고물법. 옥외 광고물법은 그 만드는 취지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예, 그 앞에 명칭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일단 관리하고 또 필요한 산업에 대해서 진흥하기 위한 법률입니다.
그리고 원래 그 취지로 그 광고산업의 발전과 질서 유지를 만들어진 것이죠. 네, 그 취지로, 네.
그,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옥외 광고 이 조 이 항을 한번 이렇게 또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여기에 그 옥외 광고물법을 적용할 때도 정치활동의 자유와 권리 부당하게 침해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고 되어 있죠.
예.
네. 그리고 이제 옥외 광고물법 그 삼 조와 사 조는 이제 뭐 광고물의 질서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삼 조나 사 조는 신고 허가를 해야 되고 또 뭐 금지 제한도 할 수 있도록 옥외 광고물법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죠? 모든 광고물들에 대해서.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다음 그 보시죠. 그럼 이제 팔 조의 그 적용 배제 조항을 한번 보시면 이 그 팔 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조 사항의 허가를 받고 이렇게 하더라도 배제 조항에 되는 부분들을 그 한 칠 호, 일 호부터 칠 호까지 이렇게 그 만들어져 있는데 그 중에 사 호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 호는 그 개인이나 단체나 그 이제 정치, 정치 활동 내지 또는 집회, 그 적법한 정치 활동이죠. 이거에 대해서 그 보장하도록 되어 있는 게 맞죠?
예, 적용 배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런 부분들이 그 지금 잘 시행이 되고 있다고 혹시 생각하세요?
의원님께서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하셔야 제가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이런 겁니다. 각 지역에 이제 뭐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의원님들도 다 아시겠지만 그 각 지역의 정당, 적법한 정당 활동으로 중앙당, 도당을 통해서 전부 지역의 현수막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각 지자체에서 그걸 불법 현수막이라 해서 다 떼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왜 그러냐 했더니 행안부에서 지금까지 유권 해석을 그 다른 부분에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저는 나온다고 봅니다. 그리고 한번 행안부에서 답변 보내준 자료를 한번 보시면 행안부에서 저한테 보낸 답변에 우리 부는 그동안 법령의, 법령의 형식에 따라 집회와 행사 구별 없이 정치활동을 위한 행사에 대해서도 법제처 유권 해석을 적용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법제처의 유권 해석은 그 집회에 관련된 부분을 가지고 법제처 유권 해석을 의뢰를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이 부분을 가지고 각 지역에서 그 다양한 사안들이 나오고 있는 부분을 일괄적으로 여기에 적용을 함으로써 그 정당 활동을 굉장히 침해를 하고 있다. 저는 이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 동의하십니까?
예, 일반론적인 것보다 그냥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제가 먼저 그냥 설명을 드리면요.
네.
그러니까 행안부에서 이와 같이 이제 답변을 하게 된 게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정당 행사의 적용 배제를 어떻게 하냐는 것을 지난 이천십삼 년에 법제처 유권 해석에서 굉장히 좁게 한 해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개최되는 시간과 장소에서만 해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행안부가 어 이렇게 지침을 했었는데 어 의원님도 문제 제기를 하시고 실제로 그게 타당한지라는 것에 대한 어 좀 문제 제기가 있어서 일단 다시 한번 이 법제처의 유권 해석을 받아서 어느 범위에서 적용 배제가 되고 또 정당활동으로 인한 이와 같은 유인물이나 또 플랜카드 등등에 대해서는 허용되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아무튼 오늘 말씀하신 거 포함해서 아무튼 이 문제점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법제처에 좀 더 정확한 근거나 유권 해석이 나오면 거기에 따라서 입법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해석상으로라도 지금까지 하는 것과 다르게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제 오늘은 이제 국정감사장이고 피감기관들에 대해서 국정감사하는 자리인데 이제 최소한 뭐 우리 뭐 여야 의원님들께서 서로 어느 발언을 하던 그 시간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거기에 끼어들지 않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 의원님들이 발언한 부분을 가지고 여야가 그 그게 맞니 틀리니 이런 지적사항은 이 자리에서 좀 같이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께서 좀 그 제지를 좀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아주 좋은 말 하셨습니다. 삼십 초. 삼십 초만 했는데. 삼십 초.